자, 광주에서 누가 왔느냐? 수박 잘 썰은 우리 동생님이 오셨습니다.
동생이에요.
아, 네. 저희는 지금 어디를 가고 있죠?
<laughs> 우리는 코스트코를 가고 있어요.
Yes, yes. 세종 in 코스트코. Very good. 어, 코스트코에서 무엇을 사야지 가장 잘 샀다고 소문이 날 건지 저희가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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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동생아, 여기가 어딘지 알아?
여기는 세종이고 여기는 한솔동이야.
한솔동 옆에 저기 지금 보이는 저게 뭔지 알아?
저거는 다리잖아. 무슨 다리지?
아, 금강이잖아, 금강.
이거는 아
금강다리. 보이시나요, 코스트코? 어머, 아, 되게 한가로운 곳에 코스트코가 자리 잡혀 있습니다. 뿌이. 왜? 어머, 가는 길에 고릴라 캠핑장이 있네요.
캠핑 하는.
캠핑샵. 고릴라 캠핑샵. 어, 사람 차 대기 좀 봐. 오늘 쉬는 날이어가지고 휴일이어가지고 이렇게나 많은 차들이 세종으로 다 왔어요. 코스트코가 뭐길래 뭐길래. 쉬는 날에 코스트코 올 게 아니야. 내가 봤을 때는 쉬는 날에 오지 말자. 나는 너 때문에 지금 쉬는 날 온 거야.
아 언니.
광주에서 올라왔기 때문에 어? 코스트코에서 살 것이 있어서. 그래서 온 김에 꼭 사야 될 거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주기 위해서. 어, 주차 대란이에요. 아, 힘들어 힘들어. 위로 올라갈까 말까 지금 고민 중.
어, 어, 그건 아니야?
그냥 나가는 사람을 따라가.
아, 따라가자.
카트를 들고 간 사람 따라갑시다.
여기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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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어, 저분 따라가, 저분 따라가. 어, 직진해서 좌회전.
아, 여기로 가네.
저분한테 확답을 받아.
응.
나가실 건가요? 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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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이대지 마.
어, 응, 알았어.
어, 민, 어 민망해.
알았어.
아, 살짝 물어보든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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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살짝 물어보든가.
나 그런 거 부끄럽잖아.
아니, 어, 너무 따라하니까 너무 웃기잖아.
혹시 나가시나요? 네. 여기 기다리고 있었던 거 아니야, 이 사람?
아, 부끄러워. 부끄러운 건 너의 목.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아까부터 이분이 진짜 딱 우리한테 자리를 내어줄 것 같았어.
이 사람 진 근데 되게 괜찮은 사람이네?
어, 어, 젠틀하네.
<laughs> 네.
젠틀하네.
우리 앞에서.
흰색, 흰색, 흰색. 아니야, 우리한테 내줄 거야, 분명히. 아, 우리가 먼저 따라왔잖아, 분명 저기서부터. 매장에서부터 따라왔어, 우리는.
알았어.
어, 젠틀맨.
달라.
감사합니다, 벤츠남. 잘 가요. 사람.
그런 뜻은 아니야.
집에 이런 티비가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언니, 나 이사 가면 사줘.
응? 어, 그래.
<laughs> 어, 말해?
너 이사 가면 사줄게. 선물로, 진짜.
말로 마?
아, 진짠데?
뭐, 언니 이럴 때 갈 건데?
아니야.
<laughs>
자, 위에는 냉장고, 아래는?
아래는 냉동고네.
Oh my God.
무료게 <laughs> 냉동고.
어, 이건 냉동고야?
어, 언니 냉동식품 많이 먹는 사람들.
그러면, 아, 어머, 진짜 얼어있어.
머리, 머리.
어. 아, 나 지금 노트북 알아보고 있는데. 이 뭐야, 이거 뭐야, 이게 뭐야?
가격 얼마야?
이백이십칠만 구천 구천.
손쉽 판매 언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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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괜찮다, 괜찮다. 봐봐. 아, 언니. 맞지, 맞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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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전시판, 전시판.
아, 전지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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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아, 진짜. 어, 어, 삼성이야.
그냥 마음에 들어.
삼성 아니야? 아, 아, 아수스, 아수, 아수, 아수.
에, 에수스, 에수, 아수스, 아수, 아수스.
아수.
갤럭시 북 투 프로가 지금 백이십이만 구천 원?
이거 괜찮다, 언니. 근데 가벼워, 엄청.
어, 나 사고 싶다.
완전 가볍게.
어?
괜찮나 봐.
어떡해. 가벼워?
응, 아니, 근데 일 킬로그램?
영영영영. 아, 언니 이거 봐봐. 어, 되게 가볍다.
오, 가볍다.
어, 나 한 손 들어. 이거 봐봐. 이 손으로 들어.
어머머머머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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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손으로.
어머, 오, 신동방동.
<laughs> 와, 가...
언젠간 팔자 필 날이 오겠지. 그럼 사도록 하겠어요. 노트북 너무 비싸. 어, 언니 집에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이거 발뮤다.
발무다?
이거는 죽은 빵을 살려내는 거야.
아, 죽은 빵 살려내는 발뮤다. 이십구만 구천구백 원.
<laughs> 달랑달랑.
<laughs> 야, 대역죄인이야, 뭐야? 뭐, 뭐야, 이거 눈 마사지기 삼만 이천구백구십 원.
안 된다, 안 된다. 나는 너무 사고 싶어.
어머, 캠핑할 때 너무 괜찮다.
봐봐. 이거 끓일 수 있다?
어머머머머머, 어머머.
가지고 이대로 끓이고, 그리고 이거 어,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이거를 해가지고 반찬통이 돼.
아, 자체로 끓일 수가 있어, 라면을? 어머, 반찬통이 돼?
이대로 가져가서 캠핑할 때.
어, 어떡해, 웬일이야.
그래가지고 이렇게 딱 가져가가지고 이제 거기 가서 이제 열어가지고 이제 또 요리를 하는 거지.
어, 좋아, 좋아. 이것도 주는 건가요?
어, 이것도 줘요.
안에 들어있어요? 구성품이에요?
어, 어, 그거 그거 이만 구천구백, 이만 구천, 삼만 원.
세상에나 만상에나. 반합 세트, 멀티볼이랑 반합이랑 삼만 원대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삼만 백이십 원.
와, 이거 홈쇼핑 같아. <laughs> 어, 근데 진짜 레알 사고 싶다, 이거. 커피예요?
아, 네스프레소.
어, 네스프레소 커피?
네스프레소 머신과 호환되는 캔 카피탈리 제품이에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아, 후라이팬 정리되네.
언니, 나
어, 너무 괜찮다. 가격대도 너무 좋아.
살까?
헉, 필요해?
필요한데.
어, 필요하면 사.
아, 근데 거기 들어.
너무 맛있어서 한 개 더.
언니, 나 냄비 사야 돼.
냄비?
냄비.
후라이팬 세일!
이거 몇 개 들어있어? 한 개 들어있어?
한 개인데 프랑스산이야. 테팔.
음, 이거 사, 어, 어, 붙어있어.
테팔.
언니 안 보여.
프라이팬이야?
<laughs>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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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또 붙어있어. 대역죄인.
<laughs>
<laughs> 부채야 뭐야. 어, 이거 근데 되게 괜찮다.
신기하다. 이거 된다고? 이렇게 줘봐, 언니 이쁘다.
와, 이쁘다.
인덕션 가능하대.
플레이팅이네, 플레이팅.
인덕션 가능해.
플레이팅 프라이.
우와.
아, 브런치 팬이네.
아, 브런치 팬. 브런치 잘 안 먹어.
어. 이거 가격대 진짜 괜찮은 것 같아.
살까?
세 세트니까 이십 센티미터, 이십사 센티미터, 이십팔 센티미터.
근데 언니 이게 외국
오, 오만 오천구백 원. 육만 원대에 인덕션도 가능해?
인덕션 가능. 할까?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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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이거 무조건 사야 돼.
이래, 이래. 근데 어디, 이거 어디, 어디, 어디 브랜드야?
와, 괜찮은, 괜찮은, 괜찮은. 어? 그냥 외국 브랜드야.
엘로, 엘로.
어?
그래.
어디 거? 어쨌든 외국 거야, 외국 거. 외제, 외제.
중국, 중국인데 괜찮아?
<laughs> 결국 중국이었어?
어? 중국.
어쨌든 중국산이어서 그냥 포기.
아, 포기 안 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 해, 안 해.
오케이. 대팔, 대팔. 냄비까지 주는 구성. 세일하거나 심지어 매직 핸즈 cookware 세트로 칠만 원대를 볼 수 있어요.
만 원. 괜찮다, 이거.
Get, get, 대팔, 대팔. 세일이 가격도 저렴하면서 맛있어, 우선.
진짜? 오, 이거?
어.
나 이거 살래.
이거 오늘 저녁에 먹는 거임?
먹자, 먹자.
그리고 와인 따기로 안 따도 돼.
어, 진짜 돌려?
어, 돌려서 까는 거.
이렇게.
코스트코 막 들어왔을 때 칼로러시 상그리아 이거 되게 사람들 많이 먹었지. 달아, 근데. 엄청 달아. 어, 무거워. 양이 너무 많아. 백 퍼센트 짝집 파인애플 주스.
주스입니다. 네, 첨가제가 전혀 없어서 건강한 요리에 사용하셔도 좋은
네, 이거지. 플레인 요거트 가격이 너무 착해. 자, 두 개 들어있는데 천육백구십 원, 칠천 원이야, 칠천 원. 이거는 무조건 사야 돼. 천오백 원인 거야, 하나 한 병에. 근데 몇 리터야? 십 밀리리터.
완전
진짜 이거 강추. 강추? 자, 지금부터 들어갑니다. 사천삼백구십 원. 완전 강추 우유. 이거 꼭 사야 돼. 비타민 우유. 비타민 우유. 이거 꼭 사야지.
어, 그래.
사람 진짜 너무 많은 거 아님? 와, 이렇게 많은 거 처음. 휴일인데 지금 허니치즈 시식해볼 거예요. 음.
허니치즈 맞죠?
사장님, 예. 꿀의 풍미를 담아낸 천연 치즈예요. 그러니까 한번 드셔보세요.
코로나 끝나고 시식하는 코너가 생겨가지고 너무 좋아.
네, 칼슘, 단백질, 비타민 함량이 일반 치즈에 비해서 굉장히 많고요.
식빵 먹다
칼로리, 지방, 유당 함량은 굉장히 낮아가지고 다이어트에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
아, 다이어트에 도움이 돼요?
예.
그, 어, 맛있겠다. 다이어트 도움이 된대, 치즈가.
아, 이거 너무 샌드위치. 이거 너무
네, 샌드위치 뭐, 뭐, 아유, 아주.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 먹겠습니다.
행복하네.
아, 맛이 그냥 뭐, 뭐라고 해야 되지?
근데
양! 아니야, 빵이야. 문제가 아니라 너 먹어, 이거.
빵이 틀렸다고.
어, 양, 양 맛이나, 양.
아니. 어.
양. 양이 영어로 뭐지?
뭐, sheep.
셰프 양 맛이나, 양. 양, 양한테 나는 냄새. 딴 거 시식하자. 어, 이거 닭 맛이야, 닭. 진짜. 양, 양과 닭의 뭔가 가운데 느낌. 아, 저거 치즈는, 어, 추천 안 드릴게요. <laughs> 자, 해산물 코너. 이거 해물탕도 괜찮을 것 같은데?
오,
어, 양념 꽃게장. 간장게장은 없나? 근데 양념 꽃게장 너무 싼 거 아님? 국산이야, 심지어. 간장게장을 사야 되는데, 빠이언 다음번. 바나나. 나한테 바나나?
고기다.
아니, 바나나 진짜 장난 아니고. 이천구백구십 원이었거든? 올랐어. 바나나 올랐어. 어, 바나나 너무 올랐어.
나는 좀 이렇게 안 익은 거 다 두 개 다 할까? 안 익은 거 다 할까?
코스트코에서 이건 꼭 사야 해. 바나나. 근데 가격이 좀 올랐네요.
언니 안
아니, 시식 코너가 생겨서 너무 좋아.
그니까.
양송이 스프 먹을 거예요.
빵에 어?
줄.
양송이 스프.
지금도 콘스프예요?
지금 뭐 하고 있어? 감자? 감자? 감자. 감자 스프 하고 있어요.
아, 감자 스프 맛보고 싶었어.
이거.
음, 이렇게. 지금 감자 스프 먹어볼 거예요.
아, 제일 좀 잘 나가요.
아, 이게 리조또인 거예요?
이거는 스프고요.
아니, 아니야.
아, 아, 저쪽에 있구나.
네네.
가격대는 어떻게 돼요?
똑같아요. 만 구천구백구십 원.
만 구천구백구십 원?
네, 근데 저거는 열두 개, 요거는 여덟 개.
감자 스프 맛은 어떨까?
맛있어.
맛있더라고요, 이건.
맛있을 것 같아.
터져가지고 이렇게 부셔서도 원래 넣어서 드셔도 되고요.
그냥 스틱으로 찍어 먹어도 되고.
네네. 저희는 딴 거다 보니까.
괜찮다.
네, 감자입니다. 감자.
감자 스프 맛봐봅시다.
감자 스프예요.
새우, 새우볶음밥이 지금 세일하는데 다 끝났어? 끝났다고? 이거 꼭 사야 되는데? 삼천 원 할인해서 다 끝나버렸나봐. 어, 야, 코너 돌아보니까 있어, 있어, 있어. 오, 이거 꼭 사야 돼. 통새우 볶음밥. 끝난 줄 알았어. 이거 꼭 사야 돼요, 여러분. 이거 진짜 가격대도 괜찮고 이게 여섯 팩이 들어있는데 너무 갓 지은 밥으로 약간 지은 일곱 팩이네, 일곱 팩. 꼭 사요. Get get.
가운데 두부가 들어있어서 애기들한테 에?
고기 안 들어있죠? 고기 들어있어요?
고기? 고기라고 못하고 연육? 껍데기가 연육 다져서 생선살인 것 같아요.
아, 맛있겠다. 두부롤이래, 두부.
지금 성장하는 애들?
감사합니다.
네.
폭신폭신해, 진짜. 아, 이게 맛있어?
음, 나는 이게 맛있다.
헉, 그래?
프루츠잼.
딸기잼?
응, 언니 후르츠잼 이거 먹었지?
후르츠잼이야.
응.
음.
칼잼. 이거 맛있어.
오케이. 팔천구백구십 원? 구천 원이네? 야, 그렇게 줄 서서 샀던 그 포켓몬빵이 지금, 와, 이렇게 묶어서 판다고?
피자? 애슐리 피자네. 트리플 치즈 피자예요?
네, 트리플 치즈. 네.
한 개 들었어요? 몇 개 들었어요?
세 판.
아, 세 판 들어있어요.
네. 한 판에 지금 칠천 원 꼴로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 지금 최저가보다도 가격이 더 네.
자연 치즈?
모짜렐라 체다 고다 치즈가 예, 듬뿍 들어있어요.
먹어봐. 네, 감사합니다.
예, 드셔보세요. 네.
음. 오, 자연 치즈 같아? 맛있어?
음, 음.
음!
네, 드셔보시고 이용하세요.
감사합니다. 포도주스. 오렌지 주스가 아니라 포도주스네. 어쨌든 이거 사야 돼. 각이 예뻐서. 우리 옛날 시절 생각나잖아. 델몬트.
델몬트 먹고 갈래?
<laughs> 델몬트 갈까 할래? 스파게티 면 이것도 꼭 사야 돼. 이제 이거 정말 오랫동안 먹을 수 있어. 아, 양이 너무 많아. 정말 또 세일을 하고 있어요. 만 이천구백구십 원. 음.
코나커피 마카다미아 초콜릿입니다. 네, 다크 초콜릿 안에 마카다미아가 들어있어서 진한 초콜릿과 네, 고소한 마
음! 맛있어.
네, 지금 만 이천육백구십 원밖에 안 해요.
음.
음, 이게 제일 유명하잖아.
아니 딱 진짜 시식, 시식에 돌고 저거 딱 마, 마지막에 민트로 딱 마무리 지으면 진짜 짱이야.
이게 유명한 거 알지? 어, 응. 맞아. 제일 맞아. 이게 유명하잖아.
아, 음, 레몬 캔디.
포지타노 레몬케이크.
어.
근데 올리브영도 팔아.
<laughs> 올리브영도 판대요. 하리보 젤리는 너무나도 흔해. 여러분들 다 아시죠? 추천템인가? 네, 만 천구백구십 원. 그래, 이게 낫지. 구성품이 이렇게 돼 있어. 딱 한 가지로 있는 게 아니라 일, 이, 삼, 사, 오 다섯 가지로 구성이 되니까 만 이천삼백구십 원으로 이렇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거 추천드려요. 웰치스 후르트. 아, 웰치스지. 가격대가 좀 있긴 있는데 남녀노소 불문하고 진짜 아이들도 좋아하고 저도 좋아하고 맛있어요. 나눌까? 어, 감동.
어, 어, 감동.
샐러드랑 양송이 수프랑 다 샀어? 커피랑 아이스 커피랑.
이거, 음, 내가 먹고 싶어.
어. <laughs> 야, 네가 먹고 싶었구나.
<laughs> 어, 언니.
어, 그래, 고마워. 잘 마실게. 아, 아, 뜨거워. 어. 조심 조심. 맛있겠다.
맛있겠지, 또.
아, 역시 꼭 푸드코트? 여기가 제맛이지. 어? 이게 이곳이 제맛이지.
쇼핑하고 나서 꼭 먹어야 돼.
그렇지. 이곳에 지나갈 수 없지. 먹고 가야지. 아, 잘 먹기 동생. 광주에서 멀리서 왔는데 이것까지 사주고 마무리는 이렇게 하고 떠납니다. 아바이엄. 날씨 파이어. 이런 날씨에는 코스트코 파이어 파이어. 이런 날씨에 진짜 여름휴가보다 더 좋아.